52쯤에. 252 별로예요. 오늘 후원이 좀 안 터지긴 하지. 찌찌사. 지갑을 열어라 빨리. 지갑을 열어. 252는 솔직히 또 252 막 아까 뭐 인벤에서 보니까 막 호구식 대란급이던데 그 씨발 나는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252를 추천하지 않아요. 분명히 그러니까 252 막 스펙 보면은 막 사기 탱크 막 이러는데 사기가 아니야 그거 탱크가. 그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남들도 다 잘 탈 수 있는 탱크인데 본인이 탄다고 잘 타지는 게 아니잖아. 슈니컴이 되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팩트 폭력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갑옷 하나씩 입고 계십시오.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800이에요. 근데 OP 탱크가 나왔네? 여러분이 그 탱크를 탄다고 800보다 올라갈 것 같아요? 더 내려갔으면 내려갔지 절대로 안 올라가요. 왜냐면은 다른 사람들이 그 탱크를 훨씬 더 잘 타기 때문에 여러분이 무슨 짓을 해도 800m로 내려갑니다. 뭐야 이거 왜 안 맞았지? 퍼싱 귀엽네. 퍼싱은 여러분 은근히 볼때기가 약합니다. 포방패 주변에. 야, 위험해 처칠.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야 위험해 씨. 아, 이렇게 빡세게 들어가냐 처칠 이거? 씨.
아니 왜 저래. 저렇게 들어가면 안 되지. 방금 처칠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같이 갔다가 같이 갔으면 죽을 뻔했어 지금. 이거는 나도 죽을 뻔했어. 아이씨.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포르쉐 저렇게 나가면 죽을 텐데. 포르쉐가 죽는 이유가 뭐냐면, 실화냐 이거 지금? 이것도 뭐냐? 야 씨발 왜 쏴도 쏴도 끝이 없어 저기. 사방에 저기 다.
The antenna is damaged. We can only talk locally.
아 이거 좆됐다. 큰일났다 이거. 아 이거 환장하겠네 이거 진짜. 이거 416. 아씨 416.
Penetration. We've lost a track. Let's go.
다행인 건 티거 포르쉐를 잡았다는 건데. 아 416이 문제인데 이거 퍼싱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퍼싱 나오면 여기로 나오겠는데?
좀 멀리 돈다.
Enemy vehicle destroyed.
방금 퍼싱이 내가 왜 멀리 돈다 말했는지 알겠죠, 여러분들? spot이 안 떴잖아. 퍼싱이 가까이 도는 루트로 왔으면은 바로 보였을 텐데 돌 옆에서 안 보였으니까 멀리 돈다 하고 멀리 조준했죠. 멀리 도는 루트로. 이런 게 센스입니다, 여러분들. 416이 그대로 있을까, 자리에? 저기? 아, 진짜 416 누가 spot 좀 해봐. 아, 내가 잡아야겠다. 그냥 안 되겠다. 뺐네. 뺐다. 이러면 내가 넘어갈 수 있지. 컴탱에서 마우스 갓. 지금 월탱에서 제일 센 놈 골라봐라. 그냥 마우스 고르면 돼요, 그냥. 갓, 갓. 가라, 갓, 갓.
Enemy armor is destroyed. Enemy vehicle destroyed. Ready to fire.
아!
We're done for. Everyone get out.
아, 이거 씨발. 아, 내가 잘못 눌렀다 지금. 아씨. 아, 잘못 눌렀어. 내가 뭐 잘못 누른지 아는 사람 지금. 내가 잘못 눌렀어 지금. 키를.
아유, <laughs> 실수했어. 아이, 몰라기, 씨. 몰라기는.
We're immobilized.
아, 이거 자동 조준이 왜 눌렸어 갑자기. <laughs> 씨발 이게. 아니 자동 조준 걸렸어. 잘못 눌러가지고. 씨. 씨발. <laughs> 아, 이게, 아, 조준 해놓고 자동 조준 눌러가지고 탄이 샜어. 그러니까 아이씨, 에이스 주네. 그래도 4585딜 7kill 순경 1562 탑건 능력자. 혼자 게임했죠 그냥. 실망이 크구나. 아이씨, 몰라기 저거. 씨. 야, 실수지 실수. 그러니까 설명해줄게. 방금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내가 뒤로 돌아오는 걸 먼저 봤어 걔보다. 그래가지고 내가 차체랑 포탑을 같이 돌렸잖아요. 그리고 나서 조준한 데가 여기였어. 여기 쏘면 죽어 얘 지금. 그래서 딱 쏘기 직전에 내가 뭔 지랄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눌러가지고 에임이 이렇게 가버렸어. 그래서 탄 샜어. 뭐 돌 맞았는지 어디 맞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마 돌 맞았을 거야. 언덕에 이렇게 가려져 있었거든. 여기 때리려 그랬는데 순간적으로 자동 조준 팍 쏘고 여기서 써버린 거야 그냥. 이 씨발 나도 늙었다 진짜. 아, 피지컬 많이 죽었다. 아, 씨발 옛날에 이런 실수 안 했는데. 자, 오늘 rating 5000 나오네요 지금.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승률 80%. 아, 이거 패드 때문에 그래. 이거 패드 때문에. 이거 씨발 패드 줌하고 쏠라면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거든. 오른쪽 이거 줌키를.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아씨, 패드 이게 다 패드 때문이야.